19번입니다. If the alarm box is tied directly into the department alarm system. 여기까지 잘라야 되겠네요. if절. 자, 경고의 상자겠죠. 알람 박스. 알람이 경고니까 경고 상자가, 즉 경보 장치가 직접적으로 이 부서의 알람 시스템에 연결이 되어 있다면, tie가 이제 묶여 있다면, 자, 묶여 연결이 되어 있다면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겠네요. 더 정확한 location, the exact location, location 위치죠. 이 화재의 정확한 위치는 may be determined, 결정이 날릴지도 모르겠네요. 얘기죠. 당연하겠죠. 뭐 연결이 되어 있으면 바로 위치가 나올 수도 있다 이거죠. 직접 연결되어 있으면. 뭐 전화할 것도 없는 거죠. Upon the sound of the alarm, 알람의 소리 즉시, 알람 소리가 나자마자 이 소리입니다. Upon은 뭐뭐 즉시가 있죠. 그래서 on ing는 뭐뭐 하자마자. 자, in ing는 뭐뭐 할 때. 자, in ing는 뭐뭐 할 때, 이건 뭐뭐 하자마자. 동명사 편에서 또 보시죠. 이제 또 officer notice, 이 notice라는 단어 좀 조심하셔야 돼요. notice가 지각동사일 때가 있고 지각동사 아닐 때 있어요. 자, A가 뭐 B 하는 것을 뭐 주시하다 할 때는 이게 지각동사라서 그런 때는 이제 지각동사 이 to가 들어가면 안 돼요. 그렇죠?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됩니다. see처럼, see나 watch 이런 것처럼, 그렇죠? 지각동사처럼. 그렇지만 그냥 단순히 뭐뭇을 알다 그럴 때는, 뭐뭇을 뭐 주목하다 이럴 때는 그냥 그런 때는 아니죠. 그래서 그때는 to가 들어가야 되겠죠. 이것은 지금 그런 케이스네요. 자, 알람 코드를 빨리 눈치를 챈다 이거죠. 뭘 결정하기 위해서? 이거 본다는 얘기죠. 뭘 결정하기 위해서? To determine the location of the fire. 화재 위치를, 그죠? 결정하기 위해서 알람 박스, 알람 코드를 빨리 주시한다 이겁니다. 이때는 지각 동사가 아니에요. 누가 뭐뭐 하도록 하게 한다. 그럴 때만 이제 하는 것을 눈치채다 일 때만 그때만 지각동사입니다. 그래서 답의 2번입니다. 어렵죠? 미리 알고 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determine, to determine으로 바꿔주셔야 되겠다 이거죠. 앞에 이론에 다 나와 있습니다. If not, 자, 만약 그렇지 않다면 only the area of the fire, 화재난 전체적인 지역이죠. 그냥 단지 지역이 결정이 될 수 있겠죠. 그냥 정확한 장소가 아니라 어떤 전체적인 지역만 나온다 이거죠. In general, 일반적으로 the fire company responding. 자, 반응을 하는 이 responding 뒤에서 꾸며졌어요. 이 화재 진압 분대는 company니까 뭐 소대 분대. 여기서는 뭐 소방대니까 원래 군대에서는 company가 중대죠. 자, 이 소방 중대는요. 그렇게 번역할까요? Must find the fire. 화재를 찾아내야 됩니다. 얘기죠. Once, 일단 뭐 하면 once가 뭐 접속사로 쓰겠네요. The officers unit reaches the, 자, 그 officers unit가 그 부대겠죠. 그 소방대 부대가, 그죠? 일반적인 지역에 도착을 한다면 어디에서 불났는지를 찾아내야 된다 이거죠. 옛날 시스템은 이렇죠. 요즘에는 뭐 많은 부분이 연결이 돼 있어서 전화 즉시 바로바로 연결이 되는 시스템이 돼 있죠. 자, 보시면 답 몇 번? 2번 to determine으로 바꿔주셔야 된다 이거죠. to부정사 부사적용법에 위하여, 그죠? 목적으로 번역하는 게 딱 좋겠죠. 부사적용법의 7가지 번역 중에서. 네.